작업 순서 이 번 퍼티. 그 다음에 퍼티 제로라고 나와 있잖아요. 요건 핸디코트예요.
어, 네네.
핸디코트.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수성 페인트 불가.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수성 페인트를 안 넣고 그냥 요 자체로만 쓰는 거예요.
음, 네.
되셨죠? 그 다음에 제가 밑에 설명에 핸디코트에 물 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요거는 지금 저희가 요렇게 한 두 번 정도 뜨잖아요.
네.
여기서 수저로 한 수저 정도, 한 수저 정도 해주시면 물 오 퍼센트.
어, 네.
되셨어요? 요렇게 비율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먼저 물과 핸디코트가 잘 섞일 수 있게. 근데 이게 시험장이 보시면 얘가 막 너무 뻑뻑할 때도 있고 얘가 이렇게 촉촉할 때도 있어요.
음, 네. 아, 네. 네네.
너무 뻑뻑하다 싶으시면 물 조금만 더 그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음, 네.
자, 요렇게 해서 한번 먼저 저어보세요.
우와.
어, 이게 잘 안 되죠?
네.
처음에 얘를 요렇게 끊는다. 퍼티를 그냥 끊는다.
아,
요렇게 끊어서 먼저 물을 조금 안으로 넣어서 섞어주셔야 돼요.
아, 네네. 아, 네.
음, 좋아요. 잘해주시고 계신 거예요. 요렇게 해서 여기서 한번 주걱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판으로 이렇게 갖고 오세요.
네네. 네.
그냥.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아, 네. 네.
여기서 한번 그러니까 섞어주는 거예요.
아,
섞으면서 알갱이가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보시고.
아, 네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 퍼티 하실 때 순서는 여기 위에서부터 윗면부터 요렇게 그냥 묻혀주세요.
네. 음, 아, 네.
어차피 우리 그 다음 작업 뭐죠? 퍼티 다음에 퍼티 연마잖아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된다 해도 연마 잘 하면 돼요.
네, 연마요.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묻혀주시고 묻히고 닦고 묻히고 닦고 묻히고 닦고.
음,
잘 보면 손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묻히고 닦고 요렇게. 그 다음에 옆면 같은 경우도 묻히고 한번 닦고 묻히고 닦고.
음, 아, 네.
요 각목부터 먼저 끊는다고 생각하시고 합판하시면 돼요.
아, 네.
네, 한번 해보실게요. 음, 이게 뭐냐면 처음에 묻히는 게 없는 거예요.
네. 아,
처음에 우선 묻혀야 돼요. 이렇게 두껍게 먼저 묻히셔야 돼요.
아, 네네.
아셨죠?
네.
먼저 묻혀야 돼요. 먼저 묻혀야 돼요. 묻혀야 닦을 게 있는데 묻히지 않고 닦으려고 하시니까 그런 거거든요.
아,
묻히고 그 다음에 닦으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대로 그냥 넘어가세요. 아셨죠? 그 다음에 남은 거를 가지고 이제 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갖고 오셔서 여기서 한 번 더 믹스해주세요. 섞어주세요.
아, 네.
음, 여기서 섞으실 때는 얘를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섞으셔도 돼요.
네. 아, 네네.
네, 편하신 대로 잘만 섞어주세요. 좋아요. 어느 정도 다 되셨으면 처음에 얘를 보세요.
네.
여기서 가로, 세로로 할 거예요. 무슨 얘기냐?
음, 네.
처음에 먼저 묻힐 때는 가로. 처음에 묻힐 때는 가로.
네.
요런 식으로 묻혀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이쪽으로 오셔서, 왜냐면 일로 이렇게 받아야 되거든요.
네. 네.
이쪽으로 오셔서 이거를 마지막 마무리하는 거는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가로로 묻히고 세로로 마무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아, 네.
아셨죠? 요 끝에 요런 부분 좀만 더 신경 쓰고, 그러니까 묻힐 때는 무조건 요 방향으로 묻히세요. 그냥 편하게.
아, 네.
그 다음에 얘를 면을 만들어줄 때는 요런 식으로.
음, 네.
아셨죠? 요거는 마르면 하얘져요. 어, 마르면 더 하얘져요.
아, 네.
자, 다시 여기서부터 요렇게 묻혀서 한번 해보세요.
이 정도가 딱 된 거예요?
요 정도가 더 나아요.
아, 네네.
아셨죠? 네. 음, 이게 여기에 묻은 게 너무 많아서 그래. 한번 닦고,
음,
그 다음에 여기 옆에도 좀 이렇게 묻혀주시고, 처음에 가로로 하실 때는, 요 방향으로 하실 때는 최대한 묻힌다.
네. 아, 네.
묻힌다. 골고루 묻힌다. 그 다음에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음, 네네.
되셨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닦으시고 요 상태에서 요렇게 묻힌다.
아, 네.
그 다음에 이게 물이 들어가게 되면 얘가 화판이 휘어요. 살짝 드시면 돼요.
아, 네. 어,
살짝 들면서 눌러주시면 요 화판 평이 맞아요.
음, 네.
요런 식으로. 아시겠죠?
네.
이게 묻힌 게 지금 없죠?
네네.
네, 그러면 더 묻혀야 돼요.
음,
이거를 묻히지 않고서 긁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응, 먼저 충분히 묻히고 그 다음에 면을 만들어서 긁어주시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아, 이게 보세요.
네.
이게 좀 어렵죠? 이 퍼티가, 퍼티가 상당히 어려워요, 사실.
<laughs>
이게 되게 고급 기술이에요. 조금만 일로 와봐요. 자, 봐봐요. 얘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이게 긁혀요. 펴지는 거지.
아, 네.
이건 피는 거예요, 퍼티를.
아,
이렇게 눌러서 얘를 요렇게 요렇게 하시는 거는 피는 거예요. 얘를 긁으려면 조금 세우셔야 돼요.
음.
세우면 힘 안 주고 그냥 이렇게 긁혀요.
아, 네네.
이해됐죠? 이건 이제 하다 보면 어느 거는 마르고 어느 건 안 마르거든요.
네. <laughs>
이제 막 난리가 날 때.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그렇죠. 이제 긁히죠.
네네.
근데 너무 많이 긁힌다라고 하면 그 각만 조금 뉘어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어렵죠?
네.
세상 살기 쉽지 않죠. <laughs> 그렇죠. 좋아요. 어, 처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아, 이제 좀, 이제 좀 알겠죠? 뭔 얘기인지 대충.
네.
그리고 이런 거는 이따 긁으면 돼요.
네. 아, 아, 네네.
어차피 퍼티 연마를 하니까. 우리는 요 면만 잘 나오면 돼요.
아, 네.
아셨죠? 근데 여긴 좀 심하죠?
네.
<laughs> 그냥 봐도 좀 심하죠?
<laughs>
그러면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나오냐면 이쪽보다는 이쪽을 쓰세요. 여기 이렇게 뾰족한 게 나오는 데 있죠?
아, 네.
여기를 쓰고 보시면 요렇게 뭐가 다르냐면 이쪽을 살짝 드는 거예요.
네네.
살짝.
아, 네네.
살짝만 드는 거예요.
네.
무슨 얘기인지 좀 감이 와요?
네.
진짜?
감이 오는데, 아, 되게 잘해.
<laughs> 감은 오죠?
<laughs> 네.
네, 감만 오면 돼요. 어, 이거 제가 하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저는 그냥 지금 메꿔주는 거예요. 메꿔주는 거.
네.
어차피 연마를 할 거니까 이 상태로 이렇게 메꿔서 들어갈게요. 근데 처음 하는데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거예요.
음, 네.
잘한 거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너무 좀 심해서 <laughs> 여기만 살짝 제가 좀만 더 이렇게. 이제 이런 게 점점 늘어나죠.
네.
이런 게 늘어난다는 거는 아, 내가 작업이 늦다, 어, 늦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많이 늦어졌다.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말랐어요, 안 말랐어요?
아직 안 말랐어.
이거, 이거. 이제 이제 막 또 꾸덕꾸덕해지겠죠?
아, 네. 네.
그랬을 때는 아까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여기다가 물을 조금만, 많이 말고 조금만 넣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살짝만 넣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요 판에서 섞어주세요.
음,
요렇게. 좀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어, 좋아요. 잘했어요, 진짜. 진짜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laughs>
이거 어차피 이따 연마하면 되니까.
네.
아, 잘했어요, 진짜. 자, 여기까지 됐으면 위에도 동일하게 갔다가 긋고, 갔다가 긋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묻혀야 돼요, 처음에. 묻혀야 이게 요렇게. 묻혀야 가능한 거예요, 묻혀야.
네네.
알겠죠? 한번 해보실게요. 이제부터는 진짜 연습. 조금 꾸덕꾸덕해진다 싶으면 물 조금 넣고 한번 섞어주세요.
아, 네.
아셨죠? 요런 것도 다 갖고 오셔서 이게 이제 퍼티 하실 때 내 옆 사람이 점점 떠나가요. <laughs> 어, 선이 좀 문제 있네.
쉽지 않네.
쉽지 않지.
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네.
우선은 퍼티가 여기에 묻는 게 아니라 끝에 묻혀야 이게 묻힐 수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끝에 묻어 있어요.
아, 네네.
그죠? 묻을 때 끝에 있어요. 이렇게 묻어요.
아,
지금 퍼티를 다 여기다 묻혀놓고 하셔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긁고 와서 이 상태로 이렇게 묻혀준다.
아, 네.
그 다음에 이거 정리 한번 해보실까요?
네.
어, 잘한다. 이게 이런 거가 이제 나중에 막 말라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요런 거는 한번 요렇게. 근데 이게 지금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네.
저는 이걸 오랫동안 했고, 어, 그 차이예요.
네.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무조건 이걸로 펴주고 처음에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네.
넓은 면 할 때.
아, 네.
어, 펴주고 그다음에 긁어주실 때는 여기서 요렇게.
아, 네.
알겠죠?
네.
중요한 거는 뭐예요? 퍼줄 때 요각, 긁을 때는 이각.
음, 음, 네.
서로 이것만 달라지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이게,
어? 왜, 뭐, 뭐 문제 있어?
<laughs> 네.
<laughs> 어, 뭐, 뭐, 뭐가 문제야?
제 손이요.
아, 아, 손이 문제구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아직 그 감이 없네, 보면. 무슨 감이 없냐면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처음 묻혔죠?
네.
이걸 세우면 이거 다 긁어내는 거고, 세우면.
아, 네네. 네.
이 적당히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너무 세우세요.
네. 아, 그래요?
어, 이렇게 세우신 상태에서 가면 면이 이렇게 나오죠.
네.
이건 안 되죠. 차라리 새로운 마음으로 면을 좀 깨끗하게 하고
네.
해볼까요?
네.
음, 좋아요.
봐봐요. 이거를 처음에 너무 조금 갖고 오셨어요. 이거를 좀 갖고 와야 돼, 그래도. 이렇게.
그렇게 많이요?
네. 이렇게 갖고 와서 처음에 긁기 전에는 이걸 이렇게 펴줘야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안 된 데 있으면 이게 뭐 처음에는 무조건 넓게 넓게 핀다.
네. 아, 네.
넓게 넓게 핀다. 이렇게 펴놓고 그 다음에 주걱을 깨끗이 한 다음에 긁는 거예요.
아, 네.
피고. 이거 안 피고 뭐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지금 막 두껍죠?
네.
네, 이렇게 되셨으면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되셨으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네.
응, 이렇게 올려놓고, 그러니까 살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긁으셔야 돼요.
네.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요렇게.
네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정리해 줄게요. 요렇게. 그 다음에 요 윗면도 똑같이 이렇게 다 했다가 뭐 이게 잘 안 된다 그럼 이렇게 손으로 해도 돼요. 손으로 해서 하셔도 문제 없어요.
네.
살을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좀 깨끗하게 해주시고 여기서 요렇게. 살이 없는데 긁어낼 게 없거든요. 살이 없으면. 그죠?
네. 네.
요런 분도 있어요. 위에를 이렇게 살을 다 올리고 살을 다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긁는 분도 있어요. 그 다음에 옆에 정리하고.
아, 예.
어, 여기 왜 안 되죠? 여기 처음에 없었어. 퍼티가.
아, 네.
이렇게 없을 때는 차라리 이거를 이렇게 갖고 와서 여기서 시작하시면 돼요.
아, 네.
이렇게. 한 번만 더 가보세요. 그렇죠. 근데 항상 주걱질 하실 때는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부터 잡으시고 요렇게 해요.
아, 네.
처음부터 끝까지. 여긴 연마되는 부분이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면만. 면만 잘 나올 수 있게.
네네.
되셨어요? 여기도 뭐예요?
네.
안 묻혔던 거예요, 처음에 사실.
음,
어, 처음에 안 묻히셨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뜨는 거예요. 됐죠?
네.
음, 그 다음에 여기도 면 맞추겠다 싶으시면 요렇게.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만 기억해 주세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요것만.
네.
되셨나요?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힘들죠?
네.